크로미는 귀엽다냐?
캐럿키도 귀엽다냐?
이거 뭐야? 나 크로미는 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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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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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오지 마.
아니, 좋았어요, 좋았어요.
어, 뭐야? 해봐.
할 수 있어.
해봐, 해봐, 해봐.
사과 맛있어. 와.
어. 아, 저 사과 안 좋아해가지고.
지지마, 지지마.
먹어, 먹어, 먹어.
먹어.
파인애플 맛있어.
형, 형도 배워 물어주세요, 영서 형.
어, 먹으면 인정이라고 해요.
아,
먹으면 이 다쳐, 이 다쳐.
아, 근데 근데 제가 최근에 교정이 최근에 끝나가지고 이거 먹으면 교정 원장님이 진짜 억장이 와르르 무너지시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
그럼 일단은 우리 둘 다 애교 귀여우니까 두 분 이름을 쓰도록 하겠습니다.
영서 준서로.
아, 둘 다 귀엽죠?
인정해주셔서 감사해요.
아, 이 부 너무 후한 거 아닌가? 아, 정말.
조금 수월하긴 하다.